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테스나 이제 네이버 공시를 하면서 마무리 짓게요. 요게 차트를 보면은 1일 차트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뭐 어떻게 봐야 되지? 일주일은 난리다 난리, 올라갔다 내렸다 올라갔다. 3개월은 와 33,000원, 작년 10월 27일 날 33,000원 했다가 지금 59,000원, 거의 두 배 가까이 급속하게 올라. 33,000원이었으면 지금보다 두 배니까 지금 내가 계산할 때 PER이 45배 나왔거든. 45배 반이면은 24배. 그러면 조금 괜찮지. 지금은 너무 높아. 1년은 와 코로나 때 2만 얼마다. 이때 33,000 떨어졌단 말이잖아. 이때 타이밍이었는데 맞지? 와, 이 타이밍을 못 잡았네. 그때 다 떨어졌을 때잖아. 10월달 한번 조정 왔을 때. 어쩔 수 없지. 하여튼간에 지금은 이렇게 돼 있는 상태. 시총이 3년, 10년 차트. 와, 이거 우상향은 맞아요. 우상향, 이거 우상향 맞잖아, 맞지? 차트는 우상향 맞습니다. 성장하는 기업은 맞어요. 시가총액 8천억, 1400만 주, 1400만 주. 상장 주식 더 많은 걸로 알고, 1400만 주, 1600만 주 아이가. 외국인 4.4% 이렇게 있고, PER이 36배가 나왔는데 내가 계산했을 때는 45배 정도 나왔어요. 자, 뉴스를 한번 보자. 코스닥 기관 매수 1위 테스나라고? 그래. 나는 2020년 10월, 11월, 2020년 에코프로비엠, 천보, 에스티파, 오스캐텍, 테스, 동진쎄미켐 내가 가지고 있는 거 하나도 없네. BBC, 아프리카TV 때차, 때차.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없다. 자, 무상증자 결정. 무상증자 됐어요. 두 달째 40% 급등. 테스나 8.26, 시스템 반도체 테마 이렇게 막 받았던 짧은 시간에 너무 많이 오른 짧은 시간에. 자, 요건 나중에 보고, 삼성전자, 테스나, 하이닉스, 동부하이텍. 동부하이텍이 파운드리 업체인데 요거 한번 보고 간단하게. 시총이 3조네. 3조나 되나? 매출액이 2,400밖에 안 되는데. 야, 이거 슈피겐은 껍데기 팔아가 1,800 올리는데 2,400밖에 안 되는데 영업이익 700억에 영업이익률 얼마고 그러면? 영업이익률 얼마고? 12%가 2,400억에 매출액 영업이익 600억이면 4, 6, 4, 4, 3, 3, 3 얼마고 계산이 안 되노. <laughs> 잠깐만. 6, 7, 1 나누기 2406. 여긴 27%네. 높네. 27% 당기순이익. ROE 23. 테스, 동부하이텍 괜찮네. 맞지? PER이 28배.
동부하이텍 괜찮네, 어제. 어보브 반도체처럼, 아, 이건 파운드리잖아. 어보브 반도체는 팹리스. 요렇게 돼 있다. 자, 조금 더 들어가면 종목 분석 간단하게. 와, 이거 연수익률 69% 쫙 올라가고 있는, 코스닥 대비 계속 올라가고 있는, 쭉 우상향하고 있네. 반도체 대비 테스나가 이런데 여기에 코스닥이 더 올랐네. 코스닥 대비 200% 올랐단 말이야. 이거 어떻게 벌지? 모르겠다. 자, 코스닥 치우고 반도체 대비 테스나가 더 올랐단 말인가? 파란 게 테스나인데 볼지 모르겠다. 쏘리. 국민연금관리공단이 13%를 가지고 있고, 한국자산운용이 7%를 가지고 있고, AI트리가 18%, 19%, 그리고 우선주를 총 얘들이 한 49% 가지고 있어요. 우선주까지. 이게 회사가 뭐 하냐 하면 테스트 하는 회사. 그러니까 자기들이 공장을 기계만 갖다 놓고 우리 이거 좀 테스트 해줘. 그러면 테스트만 해주고 자 가져가 돈 줘. 이거야 돈. 자 테스트 해줘 돈 줘. 자 테스트해서 돈 줘. 이런 거니까 원가가 필요 없는 거야. 기계만 하고 관리만 하고 있으면 돼. 괜찮죠? 괜찮아, 괜찮아. 재무제표는 재무제표란다. 그 사업성 괜찮아. 그래 매출액을 보면은 15년부터 330억, 300억, 470억, 650억, 960억. 원래는 지금 900억 매출 올렸으니까 1200억 정도 예상 많이 되면 1200, 1300억 예상하네. 1300억은 그러니까 좀 그러네. 자, 그리고 영업이익이 240억. 영업이익 240억인데 지금 시총 얼마고? 8천억. 아, 멀티플 40배. 조금 시다. 근데도 저렇게 오르니까 어떻게 어쩔 수 없지 뭐. 자산 총계 3,400억. 지금 4,400억 예상하고 있고, 부채가 97% 원래 부채. 그렇고 자본금 40억. 2020년엔 자본금 84억 조금 불어나고 있어요. 영업활동 현금으로는 계속 현금은 잘 돌고 있어요. 일을 투자도 계속 잘하고 최근에 1200억 정도 투자했고 공장 짓는데 또 투자하더라고. 재무활동 현금 흐름도 잘 갖고 있고, 그리고 이자 발생 부채가 계속 증가하고 있어. 계속 계속 증가하고 있어. 영업이익률이 뭐야 이거 17년부터 20% 넘노. 28%, 요번에도 22% 정도, 23%, 24%, 22% 정도, 20% 넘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고, 순이익률은 한 17% 정도 나왔고, ROE가 내가 계산할 땐 7% 나왔는데, 7%, 7%. 자본이 계속 증가하고 있으니까 순이익 나누기 자본이잖아. 그러니까 자본이 자꾸 증가하니까 순이익이 떨어질 수밖에, 그거 숫자가 떨어질 수밖에 없지. 부채 비율은 120%, 97% 나왔는데 120% 됐네. 그래서 PER은 40 얼마 나왔는데 떨어졌고, 자 이걸 분기로 보면은 분기로 분기 영업이익이 1분기, 2분기, 3분기 79억, 80억, 50억 이렇게. 자산도 3,400억, 3,300억, 4,000억 이런 식으로. 부채도 1,800억, 1,400억, 1,900억. 자본금이 40억, 40억, 80억. 요거 이제 무슨 사채 발행하고 막 이래가지고 자본금이 늘어나고 있는 실정. 이자 발생 부채가 1247억. 영업이익률이 16, 요 3분기에 16%네. ROE가 내가 계산하는 건 다르네. 이렇게. 부채 비율은 98%, 총 98% 나왔는데 예상이 120%를 예상하고 있네요. 그리고 얘들 배당금이 배당 성향이 한 좀 약해. 많이 약해. 얼마냐면은 순이익이 12%, 11%를 주식 수만큼 나눠서 한 1% 정도, 75원, 1% 정도, 86원, 1%, 0.3% 정도, 100원 정도 이렇게 배당금을 주고 있다. 목표 주가는 68,000원이라고 해놨네. 자기들 생각이지. 자, 기업개요. 테스나 웨이퍼 테스트, 웨이퍼 알지? 동그란 거, 동그란 거에서 반도체를 이게 각각을 심는 게 아니라 웨이퍼 그 자체를 그 길만을 깎아 가지고 뚝뚝뚝 웨이퍼 한 웨이퍼에 뭐 100개의 반도체를 만들 수 있으면 그걸 다 나중에 절단하지. 제일 나중에 절단하지. 붙어 있는 상태로 테스트를 할 수 있거든. 그걸 웨이퍼 테스트. 그리고 패키징 테스트는 그걸 다 만들어가 패키징 만들어 놓은 걸 또 테스트. 패키징 테스트 매출이 13%, 웨이퍼 테스트가 한 9%, 그리고 수출 비용이 한 8대2 정도, 수출이 한 8, 그리고 2가 내수. 의외로 내수 매출이 적어서 이 회사의 사업성이 좀 클 것 같아요. 근데 난 전문 경영인보다는 대주주가 바뀌어가지고 마음에 안 든다. 매출액은, 연구비는 한 18억 정도 쓰는데 매출액의 1.8%, 2%, 한 2%에서 3% 얼마 안 써요. 요거 최근에 했던 거 어보브 반도체, 한미 반도체, 어보브 반도체, 한미전자, 뭐야? 한미 반도체인가? 까먹었다. <laughs> 최근에 했던 게 뭐지? 한미 반도체 맞지? 현대 반도체인가? 하여튼 그것도 100억씩 넘었거든. 근데 유니셈, GST 이런데 100억씩 넘었는데 얘들은 좀 약하다. 돈, 그 기술 개발하는데 돈 투자하면 할수록 그 기술이 나올 건데. 평균 근속연수는 5년. 이렇게 수출 지금 5대5 나왔는데 8대2 정도로 보시면 돼요. 8대2. 내수 수출 비율이 8대2 정도 나오더라. 전환사채를 최근에 확 발행해가지고 이게 나중에 갚아야 되는 게 590억 정도, 468억, 590억, 550억 정도 시중에 풀릴 수도 있다. 550억치, 천몇백만 주. 그게 천몇백만 주인지는 계산이 안 되지만 하여튼 550억치. 이렇게. 자, 재무분석. 자, 이거 분기로만 볼게요. 분기로만. 1분기 2020년 1분기 영업이익률 24%, 다 코로나 안 돼도 영업이익률 25%, 16% 이렇게. 얘들은 그러니까 그거는 테스트만 하니까 사업 비즈니스가 아주 좋아. 아주 좋아. 그래서 물건이 많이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더 좋지. 지금 반도체가 슈퍼사이클 돈다 그러고 얘들은 또 시스템 반도체 테스트도 하고 하니까 굉장히 나쁘진 않다고 봐요. 재무상태표. 부채가 1800억, 부채 비율 98% 올라갔어. 부채가 1400억에서 1900억 차입금 땡긴 거지. 유형자산 증가율이 마이너스, 유형자산을 팔아먹었거든. 유형자산이 유동자산, 1년 안에 가질 자산으로 바꿀 수 있는 자산, 1년의 자산 증가율이 자꾸 감소돼서 현금성 자산도 딱 떨어지고 있고, 현금 흐름표 영업활동 114억, 당기순이익 51억, 주가가 45,000원, 3만원, 1분기에 27,000원 하던 게 3만원 하다가 45,000원 하다가 지금 55,000원이잖아. 쫙, 잘 오른다, 잘 오른다. 자, 투자지표, 수익성 봐봐요. 16년도, 15년에서 자, 와, 이거 매출액이 우상향하고 있고 영업이익률이 우상향하고 있고 19년에 조금 꼬라지만 순이익도 비슷하게 가고 있고. 자, 그러면 분기로 보면은 매출액 그대로 가다가 영업이익률이 매출액 지우고 영업이익률이 2020년 여기서 이제 25% 정도 나오던 게 16% 떨어진 거야. 분기로 말고 분기로 보고 연간을 볼까? 25% 났잖아요. 영업이익률이 20%대 나오던 게 25, 28, 29, 17년부터 그래 놨네. 17년부터. 자, 다시 영업이익률이 25% 나오던 게 2020년 9월에는 16% 떨어졌다. 순이익률은 들쭉날쭉하지만 그래도 적자 나오고 그런 기업은 아니다. 당기 순이익은 계속 들쭉날쭉하지만 올라가고 있고, ROE는 자꾸 떨어지고, ROE 자꾸 올라가야 되지. ROE 떨어지고 있고, 왜 자본을 지금 자꾸 불리고 있거든. ROA도 감소하고 있고, R로 시작되는 건 조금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좋아요. 여기 보면 매출 총이익률이 판관비를 뺀 금액이 원가를 뺐을 때 30% 정도. 거기서 영업이익률이 25%, 25%, 24%, 25%, 16% 합치면 한 11년 평균 한 22% 정도 나왔고, 순이익률도 괜찮아, 맞죠? 순이익률 원가가 안 들어가니까 순이익률이 이만큼 제조업체가 이만큼 뽑아낼 수 있다. 이것 좀 보면 제조업체라고 볼 수 없지. 서비스업체지. 테스트만 해주고 갖다 주니까 가져가 그러니까 저들이 또 배달해 줄 거야, 이가. 저들이 배달 안 해줄란가? EPS는 20,297원, 360원, 260원. 이게 또 우상향하는 게 좋거든. EPS 240원, 600원, 260원, 360원, 290원 이런 식으로 들쭉날쭉하고, PBR은 낮으면 낮을수록 좋고, EV EBITDA는 21배, 22배, 23배, 26배.
참, 그렇다. 자, 업종 분석 눌러보자. 누가고, SNS테크와 비교한다고 너희들이. SNS테크와 TSE, TSE는 소재기업 아이가. TSE 시총 7천억, SNS텍이 시총 8천억 900억까지 올라갔나? 환장하겠네. SNS텍도 영업이익 대단하거든. 영업이익률 13%, 11%. 얘들도 회사가 쌤 마스크, 클랭크 마스크, 플랭크 마스크, 마스크를 만드는 반도체 완전히 EUV 공정에 굉장히 독특한 특화되어 있는 부채 비율 50%. 이게 좋았지. SNS텍과 FST 좋았지. 부채 비율 50%, 테스나 100%, 유진테크, 신성 ENG, 신성 ENG 뭔지 모르겠다. 자, 통과, 통과, 통과. 섹터 분석, 지분 현황, 이건 지분이 중요하지. 자, 최대주주 AI3, 여기가 변동 지분이 뭐지? 2020년 11월 5일날 120만 주가 팔았네. 누구한테 팔았노? 연금관리공단은 계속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장난하나. 사고 팔고 사고 팔고. <laughs> 이것들 봐라. 자, 하루 사고 하루 팔고 하루 사고 하루 팔고 하루 사고 하루 팔고 이카네. 국민연금관리공단 얘들 뭐지? 단타 치나? 4,300만원 점이 억이니까 1,100만원치 팔고 4,800만원치 사고 3,200만원치 팔고 1,300만원치 사고 600만원치 팔고 이렇게 하고 있네. 국민연금관리공단이 최근에 10% 이상 주주는 국민연금관리공단 13%를 가지고 있다. 5% 이상은 하나자산운용 6% 가지고 있고, 기타 주주로는 정형일 1.9, 테스나 우리사주 0.8, 최병철 0.27 이런 식으로 낮아. 그러니까 제일 그거 이승문 대표인강 경영자 대표인강 이거 누구야? 없다. 이 정도 대표이사 이분이 가지고 있던 주식을 19년도에 다 팔았대. 다 넘겼대. AIT 유한공사. 그래가 AIT 유한공사를 검색하니까 그냥 사모펀드 회사로 나오는데 누군지는 모르겠어. 근데 대표이사는 계속 중임이야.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애매하다. 이런 건 종목 토론실 뒤집으면 재밌는 거 나오는데 그거 뒤지기는 힘들고. 자, 마무리 짓게요. 자, 요거를 마무리 지으면 자, 매출은 지금 1000억까지 우상향 꾹 하고 있고, 분기 매출은 260억, 300억, 310억, 300억대, 300억대 유지하고 있고, 3, 4, 12, 1200억 나오겠지. 영업이익도 79, 80, 550억 이런 식으로 영업이익률이 한 20% 초반대 꾸준히 나오고 있고, 부채 비율이 지금 이제 한 97% 정도 나왔고, 유보율은 4000% 나오던 게 2000%로 조금 줄었고, PER은 한 내가 계산했던 한 40배 정도, 45배 계산해 볼까? 자, 순이익이 봐봐. 79억, 80, 80, 160억, 210억이잖아. 210억, 210억 나누기 3을 하면 3, 7에 21, 70억, 280억. 영업이익이 280억. 영업이익이 그럼 280억 나누기 순이익은 얼마? 아씨, 순이익을 계산해야 된다. 아, 나 참. 순이익을 계산해야 된다. 삽질했다. 쏘리. 자, 순이익 얼마고? 51억, 58억, 41억, 99억. 맞지? 99억에서 100, 100, 150억. 맞나? 150억 나누기 3억, 3, 55, 50 하니까 또 더하면은 1년치를 계산하면 200억 잡고 1년에 200억. 200억 나누기 주식수 지금 1400만 주, 1400만 주, 1400만, 200억이니까 억, 1000만, 100만, 그럼 2만 나누기 14 하면 되네. 2만 나누기 14는 1428원. 1428원에 EPS가 나온다. EPS 나오고 지금 주가가 55,000원이니까 55,500원 나누기 1428은 38. PER 38. 이거는 희석한 거. 나는 내가 계산한 거는 희석한 거. 전환사채 주식까지 다 풀렸을 때를 감안해서 했는 게 45 정도 나왔고, 이거는 지금 거를 보고 지금 3분기 거를 보고 계산하는 게 PER이 38 정도 나왔다. 38. 그런 순이익이 아까 200억이라 그랬잖아. 200억. 자본금이 지금 자본금이 없노? 자본금이 2000, 잠깐만, 자본금 얼마지? 자본금이 2024억이거든. 200억에 나누기 2024억. 이게 ROE야. 순이익 나누기 자본 200억에 나누기 2024는 0.98, 9.8이 나오나? 이게 순이익 잘못된 것 같은데? 계산 잘못한 것 같은데. 99, 150, 150 맞는데. 150에 3, 55, 50억, 200억 맞잖아. 순이익 200억 맞는데. <laughs> 나 왜 계산 잘못했지? 이거 봐라. 나 당기 순이익 150억 나누기 16, 16%. 지금 것만 계산했는데 16%. 아, ROE 7.4 나왔는데 150억 나누기 150 계산기 잘못됐나? 2024는 7자 7.4. 아까 내가 뭐 계산했나 그러면? 200억 나누기. 아, 지금 당기 순이익 지금 ROE 나왔고 나는 1년치를 또 똑같이 나온다 계산했을 때 했는 거고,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지? 1년치 나왔다고 생각, 지금까지 아, 애매하다 맞지? 9%냐 7%냐. 나는 하여튼 3개월치로 계산했네, 요번 거는. 자, 그러면 그걸 이제 해가지고 보면은 매출액 936억이고 원가가 한 703억 들어가고 판관비가 23억, 영업이익이 한 290억, 22%, 당기순이익이 150억, 16% 정도 나와. 그래서 55,000원 나누기 110, 1161억, 요거 희석했는 거라 했잖아요. 이거 전환사채 주식이 다 풀렸다고 가정했을 때 그러면 최고 47배까지 나와. 순이익 나누기 자본을 하면 ROE가 나오는데 그게 150원 나누기 2024원, 요건 6개월, 이렇게 9개월치지, 9개월치. 4분기까지 예상했는 거 아니고 지금 수치로. 그러니까 7.4를 나오는데 이게 또 50억을 더 넣으니까 9.8이 나오네. 부채율은 97%고 현금성 자산이 300억 있으나 지금 현금성 자산이 300억, 326억 있으나 704억이 현금성 자산이 감소했다. 원래 시작할 때는 1000으로 시작했다는 거지. 금융자산이 637억이고 금융부채가 1903억이다. 그러다 보니까 금융부채에 관한 금융원가, 영업외 수익이라고 해가지고 원가, 금융원가 이런 것들이 이자가 굉장히 많이 나가겠지. 어딨노? 금융부채가 1900억이니까 신주인수권부사채가 468억이고 또 하나 더 있는 거 한 90몇억 해가지고 한 550억 정도 될게요. 590억 정도. 비유동 차입금이 234억, 유동 차입금이 239억. 1년 이상 걸리는 게 234억, 1년 안에 갚아야 될 게 239억. 금융부채가 또 기타 금융부채가 650억. 인건비가 176억 들어가고 감가상각비 340억, 장비 임차료가 36억, 기타 170억 이렇게 합쳐서 판관비 원가가 한 726억 정도 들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최소 726억은 벌어야, 이 회사가 벌어야 남을 거 뺀다 이거겠지. 이중 판관비는 23억, 유형자산은 4,551억, 연구비가 한 해마다 17억, 매출의 1.9에서 3% 쓰고, 테스트 용목만 하기에 원재료 투입이 없는 게 장점이고 재고가 없고 회사의 단점으로 미상환 사채가 590억이 남아있다. 그래서 제가 결론 내리는 거는, 물론 이건 제 생각입니다. 1부터 10까지 좋으면은 10으로 가고 나쁘면은 1로 가는데 모르면은 5로 가요. 자, 가지고 싶은가? 6을 줬어. 더 줄 수는 있는데 이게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게 대주주가 지금 투자회사, 내 대주주가 지분을 다 팔아가지고 투자회사로 넘긴 거예요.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일단 내한테 보이는 거는 그거고. 근데 비즈니스 모델은 좋아. 왜? 원가가 안 들어가는 거야. 가져오면 테스트 해주고 주고 돈 받고, 이거 이런 게 있노. 희한하지. 맞지? 불량인지만 테스트 해주고 갖다 주면 돈 주는 거야. 근데 그 대신에 이거를 테스트하는 거를 장비를 여러 개를 준비하고 있어야지. 이걸 갖다 줄 수도 있고 저걸 갖다 줄 수도 있고 기계가 또 업그레이드 될 수 있으니까 자기들은 계속 설비 투자를 계속 해야 되는 업종이긴 하다. 돈 잘 벌 것 같냐에서 7점을 줬는데 잘 벌 것 같다라는 거에서는 반도체가 호황이 온다 그러잖아. 슈퍼사이클. 그럼 그거를 테스트를 해야 되거든. 테스트를 하는데 또 이 회사가 해외 매출이 8이고 국내가 2라 지금 매출이. 그러다 보니까 벌 것 같아요. 지금인가에서는 아까 10년 차트 그래서 봤지, 우상향 하는 거 들쭉날쭉 구멍은 크지만 계속 성장하고 있다. 그러니까 정당한 그걸 일 수는 있지만 계속 성장하고 있다. 반도체 수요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그래서 메모리 증설하고 있고 뭐 성장을 계속하고 있다. 싸나에서는 내가 점수를 많이 못 주겠다. 그래서 4점 정도. 그거 지금 순이익을 가지고 지금 주식 수를 계산했을 때 30 얼마 나왔노? PER 38이 나왔는데 내가 그냥 희석 주당 가치를 하니까 그거 전자공시에 나왔는 금액으로 하니까 47 정도가 나와. 47 정도. 그러면 많이 고평가 아닌가 할 수도 있다. 최근에 많이 올랐는 것도 있다. 그래서 요 정도. 하지만 성장 계속 할 거니까 장기적으로 모아가는 사람은 아무 의미 없는 거죠. 지금 제일 싸는 거지. 경영자가 뭐 없으니까네. 그냥 경영만 하는 거지 대주주는 아니고 하는 상태에서, 창업자가 아닌 상태에서 경영자는 조금 그래. 일부러 넘긴 것도 아니고 회사 자기 지분을, 보통 자기 지분을 가지고 있거든. 혹시라도 내가 다시 회사를 되찾기 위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다 싹 넘긴 거니까 어떤 조건인지 모르겠지만 창업 후 지금까지 19년까지 19년 정도 지금까지 경영인을 하다가 19년에 싹 사모회사에 지분을 싹 넘기가 사모회사에서 전환 우선주를 흡수하고 그래서 그거 뭐야 경영권을 승계받은 거지. 근데 자기가 경영을 안 하고 일단 계속 누구지 이름 기억도 안 난다. 그분한테 다 넘겼는데 그게 애매해서 그냥 5점 줬다. 기본만 줄란다. 걱정 안 하겠냐. 일단 난 경영권을 넘겼고 최근 현금성 자산이 700억 감소했고 공장 증설에 물론 1300 쓴 건 있지만 일단 대주주가 바뀐 거니까 뭔가 계속 뭔가 좀 신경 쓰이는 거지. 계속 신경 쓰이는 거지. 이런 거 잘 안 바뀌는 거잖아. 대주주하고 이런 거. 현금성 자산이 왜 갑자기 빠져? 근데 공장 증설은 또 1300 썼대. 그러면 빠질 수도 있지. 하는데 일단 대주주가 바뀌었어. 그러니까 세 개가 딱딱 맞아 떨어지면 괜찮은데 하나가 이상한 거잖아. 그러니까는 걱정하지. 왜? 정상적인 게 아니니까는. ROE가 3%, 7.4% 나와가 내가 계산할 때 7.4%, 지금 순이익으로 계산할 때는 한 9. 몇 프로 나오는데 한 3점, 그 7.4% 3점, 3%당 1점이니까 영업이익률이 22% 나와서 6점, 6, 4, 24. 총점은 5.1점, 41, 총 41점에서 나누기 8을 하니까 5.1점. 요건 나만의 생각이니까 투자하는 방향하고는 아무 상관없어요. 위험한가? 7. 숫자가 높으면 좋은 점수라고 했잖아요. 부채율이 97%긴 하나 유보율도 높고 뭐 위험할 것까지는 없다. 팔아먹어도 되거든, 기존 거. 그리고 얘들이 재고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공장이 좀 덜 들어가면 덜 들어갔지 뭐 크게 나갈 돈이 없거든.
큰 그거 없이는 자식에게 뭐 이게 주인이 안 바뀌고 전환사채도 없었다면 정말 높은 점수 줬을 것 같은데, 주인도 바뀌고, 주인이라는 건 대주주가 바뀌고, 전환사채도 580억 정도, 590억 정도 남아있고 좀 그렇다. 이 회사의 매출은 웨이퍼 테스트하는데 813억, 내수가 117억, 수출이 696억, 가동률이 한 63%, 패키징 테스트하는데 122억, 내수가 44억, 수출이 77억, 가동률은 한 40%, 기타가 한 4억 4천만원, 매출 합이 936억, 내수 162억, 수출 778억, 3억. 그래서 거의 한 8대2 비율로 보면 돼. 수출이 8, 내수가 2. 이렇게 결론 내립니다.